반갑습니다. 백노무사입니다. 오늘 임금 계산하는 거 다시 한번 반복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제 영상을 꼭 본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반복해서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주 6일 근로자고요. 2024년도 최저임금 월급 계산기입니다. 또 격주 계산도 나오고 주 5일 계산도 같이 아울러서 안내를 해드리니까 이 계산법을 한번 보시고 본인의 경우와 비교해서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주 5일 근로자는 알겠는데요. 주 6일 근로자 최저임금 월급 계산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이렇게 근무를 하신다고 합니다. 주 6일 근무할 때 하루에 10시간, 그리고 또는 격주로 주 6일 하루 10시간 이런 식으로 6일 근무하다가 그 다음 주는 주 5일, 이게 격주죠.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에 두 가지 경우 나눠서 설명 좀 해주세요. 기본급을 먼저 계산하고 이것을 초과하는 시간을 추가하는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쉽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주 5일 근무 월급 계산기, 주 40시간, 주 40시간 하면 보통 하루에 8시간 주 5일 얘기하는 이런 통상 근로자 이 시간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2024년 최저임금 2060740이고요. 2025년 최저임금은 아직은 결정이 안 됐어요. 지금 6월 26일인데 6월 말까지는 원래 결정이 돼야 되는데 그 시한을 좀 넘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시급 10,000원을 넘을 것인지 그게 좀 관건이죠. 시급 10,000원이 되면요, 여러분들 참고로 여기가 2060인데 2090으로 바뀝니다. 시급이 10,000원이면. 왜 그러냐면 시급에다가 209시간만 곱하면 되거든요. 이 209시간이라는 계산식을 많이 안내를 해드렸는데 간단합니다. 주 40시간 근무하는데 주 40시간에 대한 일주일 주급은 주 40시간에 대해서만 받는 게 아니고 주휴수당 8시간이 추가되죠. 그래서 일주일에 주 8시간 여기에다가 곱하기 4, 3, 4, 5를 하면 점 XX가 나오는 반올림에서 9시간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본인 근로시간이 주 40시간이다 그러면 주휴수당 포함해서 한 달 월급은 209시간에다 시급만 곱하면 된다. 그래서 만약에 내년 시급이 10,000원이 되면 여기가 209만 원이 되는 거예요. 이야기가 좀 쉽죠. 그래서 이렇게 이 기본급을 먼저 떼놓고 계산을 하면 본인이 이것보다 더 근무했을 때 추가 수당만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주 6일 근무라면 6일째 되는 날 추가하면 되겠죠. 그리고 하루에 8시간 넘는 거 그걸 추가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10시간 근무한다고 했죠? 하루 2시간분 이걸 5일 동안 하게 되죠. 그리고 6일째는 10시간을 통째로 10시간을 하게 되는데 이걸 추가하면 됩니다. 한 달은 4.345주라고 좀 전에 얘기했죠. 4주라고 보통 알고 있지만 4주가 되는 달이 있고 또 5주가 되는 달이 있죠. 평균 4.345일입니다. 기본급 이렇게 209시간에다가 시급을요. 평일 연장수당 8시간 넘는 거 10시간 근무니까 하루 8시간 기준으로는 여기에 들어있으니까 2시간만 떼면 평일이니까 5일 되겠죠? 2시간 곱하기 5일 곱하기 4.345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 시급, 올해 시급, 최저시급 9,860원. 그리고 얘네들은 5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이렇게 연장 근로를 하면 1.5배를 지급을 하게 됩니다. 1.5배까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6일째 수당을 이제 추가하면 되겠죠? 6일째 만약에 토요일 날 10시간 근무한다라고 하면 10시간 곱하기 4.345 시급 곱하기 역시 1.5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, 주 6일 근무하시는데 하루에 10시간 근무하시는 분, 이 세 가지 합하면 그게 나의 월급이 되는 거죠. 이렇게 했더니 335만 원이 나오네요. 자, 이번에 주 6일인데요. 격주 근무예요. 격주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6일째 되는 날 토요일이라고 하면 토요일에 나오는 주가 있고 안 나오는 주가 있죠. 그래서 한 주 일하면 그 다음 주는 쉬고, 이거 이렇게 격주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이럴 때는 이 두 번째까지는 똑같죠. 평일에 10시간 근무하는 거 똑같고요. 다만 6일째 수당 부분만 절반을 받으시면 되겠죠. 격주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기 2를 하면 됩니다. 간단하죠. 계산했더니 302만 원이 나오네요. 격주 아니고 매주 근무하는 경우 335, 격주했더니 302만 원, 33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. 이렇게 계산하면 5인 이상 사업장일 때 계산 방법이 매우 쉽고요. 만약에 5인 미만 사업장이다. 그러면 간단해요. 1.5라고 되어 있는 거를 여기를 1로만 고치시면 됩니다. 그래서 5인 미만 사업장에서 주 6일 근무하는 경우 똑같은데 여기다가 1만 들어가면 된다. 이 계산식을 알아야 여러분들 월급을 계산을 활용할 수 있죠. 만약에 내가 10시간이 아니고 9시간이다. 그럼 여기다 이제 1시간만 넣으면 되는 거고, 여기다가 9시간만 넣으면 되는 거고, 만약에 11시간, 3시간을 더 오버한다 라고 하면 여기 3시간, 여기는 1시간 이렇게 추가하면 되겠죠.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계산식 한번 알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거니까 본인 월급 계산 지인분들, 가족분들 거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